루틴이나 분할 운동에 대해서 질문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본적인 컨디셔닝이 제대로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이 많아요. 컨디셔닝이라는 게 되게 포괄적인 의미긴 하지만 근력 운동에 있어서 컨디셔닝은 가장 기본이 되는 기초 근력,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관절의 가동성, 이 정도로 말할 수 있는데, 앞서 말한 분할 운동과 루틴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는 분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팔굽혀 펴기조차 아주 제대로 된 자세로 꽤 많이 수행할 수 없는 분들이 많아요. 만약 여러분이 기초 체력과 근력이 뒷받침되고 움직일 수 있는 가동성 훈련을 충분히 한다면 어떤 루틴, 어떤 분할 운동을 해도 다 자기 걸로 흡수할 수가 있어요. 운동이라는 거는 큰 틀에서의 어느 정도의 계획은 잡지만 그날그날에 따라서도 수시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운동을 오래 한 사람들 보면 루틴을 꼭 정해놓고 하진 않아요. 분할도 마찬가지고요. 3분할을 하려고 해도 변형된 3분할, 2분할을 하더라도 변형된 2분할, 언제든지 이렇게 좀 변동성을 가지고 가는 게 운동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중요한 거는 그렇게 뭔가 틀에 짜여진 분할과 루틴이 아니라 몸의 상태, 컨디셔닝을 만드는 데 집중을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컨디셔닝이 좋아지면 더 적은 무게로도 더 많은 근육에 손상을 줄 수 있고, 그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운동의 질이 향상되겠죠. 그러니까 어떤 루틴, 어떤 운동을 하기에 앞서서 그 운동에 필요한 신체의 컨디셔닝이 무엇인지를 먼저 찾으신 다음에 거기에 도움이 되는 운동들을 먼저 선행하시면 훨씬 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.